여행을 갈 때 짐이 너무 많아져서 가방에 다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여행짐을 줄이거나 더 큰 가방으로 바꿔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북히 쌓인 여행짐을 절반, 아니 최대 4분의 1까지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여행용 압축팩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최근에는 진공청소기가 없어도 손으로 말기만 해도 압축이 되는 제품들 뿐만 아니라 작은 휴대용 진공 압축기 제품들도 등장을 했죠. 그래서 오늘은 국내에서 출시된 롤업 방식의 휴대용 압축팩 3종과 최근 킥스타터에서 출시되어 전 세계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최신 휴대용 진공 압축기까지 소개하고자 합니다. 정말 제품 소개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압축은 잘 되는지, 또 여행지에서 실제로 사용하기에는 어땠는지, 특히 가격 대비 가장 쓸만했던 제품이 무엇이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양품생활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여행 가방 크기를 줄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 too much 짐꾼을 위한 여행용 압축팩 4종 시리즈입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들은 바로 롤업 방식의 휴대용 압축팩 3종인데요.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행짐을 압축팩에 넣고 클립을 이용해서 지퍼를 닫은 후에 먼저 손으로 눌러서 공기를 어느 정도 빼준 다음 손으로 돌돌 말아 바람을 빼면 이렇게 마치 진공청소기로 압축을 한 것처럼 부피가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 압축팩들의 비밀은 바로 이 부분, 공기가 빠져나가는 에어 홀 부분에 있습니다. 압축팩을 돌돌 말게 되면 에어 홀을 통해서 공기가 빠져나간과 동시에 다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어서 이렇게 압축이 되는 원리인데요. 그렇다면 실제로 이 압축팩들은 과연 어느 정도나 부피를 줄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국내에 출시된 제품 중 지퍼락 제품, 락앤락 제품, 팩메이트 제품 총 3개를 구매하여 직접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가장 부피가 크고 나의 몸을 거대하게 만들어주는 겨울용 패딩인데요. 옷 안에 빈 공간이 많다 보니 3개의 압축팩 모두 놀라울 만큼 압축이 잘 되었습니다. 압축을 하기 전과 비교를 해보면 무려 절반 이상 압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부피가 적은 일반적인 수건이나 얇은 티셔츠 종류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수건의 경우에는 세 제품 모두 절반 정도까지 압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었고, 압축을 할 게 별로 없어 보였던 얇은 티셔츠들은 3분의 2 정도로 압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양말이나 속옷, 두툼한 베개나 이런 담요까지도 돌돌 말기만 하면 꽤 부피를 줄일 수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압축팩을 처음 사용하는 일반 성인 남자가 시도했을 때는 과연 어땠을까요? 이렇게 큰 사이즈 캐리어에 들어갈 정도의 짐들을 압축을 하게 되면 한 단계 더 낮은 크기의 캐리어로도 충분히 들어가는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물론 휴대용 진공 압축기를 사용하면 더 얇게 압축하는 것도 가능한데 이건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여행짐들을 압축을 해서 실제 여행을 가보았는데요. 혹시 충격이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압축이 풀리지는 않을까 염려가 되었는데 여행지에 도착해서 살펴보니 하루나 이틀이 지난 뒤였지만 얼핏 압축팩들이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모든 제품에 같은 쿠션을 넣어서 테스트를 해보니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락앤락 제품의 경우에는 단 6시간 만에 어느 정도 부풀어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퍼락 제품도 하루 동안 아주 살짝 부풀어 올랐고 유일하게 팩메이트 제품만 2일이 지나도 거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제품의 경우에는 하루 정도는 잘 버텨주길 바랬는데 분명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롤업 방식의 압축팩 제품들은 손에 힘을 주어 돌돌 말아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힘이 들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일단 빽빽한 압축을 위해 자연스럽게 OTL 자세로 압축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크게 어렵지 않지만 압축팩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손목에 계속 힘을 주기 때문에 혈기왕성한 나이가 지난 분들은 체력적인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압축팩을 돌돌 말다 보면 가장 마지막 부분은 공기가 잘 안 빠져서 약간 뭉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도 꽤 번거로운 부분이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잘 정리를 해주어야만 가방에 넣을 때 비로소 공간 활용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 개의 압축팩 중에는 어떤 것이 가장 좋았을까요? 먼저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은 바로 이 팩메이트라는 제품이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사이즈부터 차이가 나는데요. 락앤락 제품의 경우에는 팩의 사이즈가 딱 두 가지만 있고 지퍼락 제품의 경우에는 한 가지 사이즈만 있는데 이것도 14개짜리 패키지 구성을 사야만 그 중에 3장만을 사용할 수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팩메이트 제품은 유일하게 small, medium, large 3개의 사이즈가 있고 2장 한 세트로 개별로 구매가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 짐 용도에 맞게끔 패킹을 할 수가 있어서 공간을 활용하기가 더 좋았습니다. 게다가 가격도 락앤락 제품은 한 장에 약 2,400원에서 3,000원 사이, 지퍼락 제품은 14개 세트이기 때문에 약 2,000원대 중반 정도로 추정되지만 팩메이트는 두 장 세트로 판매가 되는데 약 한 장당 2,000원에서 2,500원 정도로 비슷한 수준의 가격이었거든요. 그리고 여행을 가서 실제로 사용할 때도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숙소에서 압축팩 안에 있는 짐을 꺼낼 때 팩메이트나 지퍼락 제품은 이렇게 전면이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내용물을 확인하면서 개봉할 수 있었지만 락앤락 제품은 앞뒷면 모두 녹색으로 뒤덮여 있기 때문에 안의 내용물을 확인하기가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보다 여행짐을 더 줄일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이 정도까지 말이죠.
이렇게까지 압축을 하기 위해서는 진공청소기나 이런 작은 휴대용 압축기가 필요한데요. 사실 이 휴대용 압축기는 해외 펀딩 사이트에서 무려 5개월 동안 기다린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이 Pacum이라는 휴대용 압축기는 보기엔 작아도 생각보다 아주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얼마만큼이나 압축이 가능할까요? 일단 짐을 넣은 압축팩의 지퍼를 닫고 마개를 열어서 압축기를 끼우고 버튼을 누르면 바로 압축이 시작되는데요. 압축을 하지 않았을 때의 패딩 점퍼보다 무려 4분의 1 정도 이하로 압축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는 롤업 방식의 압축팩보다 적어도 2배는 더 압축이 된 수준이었죠. 그리고 수건이나 티셔츠들 역시 패딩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분명히 눈에 띄게 더 압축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게다가 롤업 방식에서는 할 수 없었던 이렇게 먹다 남은 과자까지도 압축이 가능하다는 점은 휴대용 압축기만의 특별한 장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압축기의 또 다른 장점은 동급의 타사 제품에 비해 압축 속도가 무려 4배나 빠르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시간을 재보니 가로 50cm에 세로 50cm를 압축하는데 2, 3분 정도가 소요가 되었는데요. 당연히 진공청소기보다는 많이 느리지만 그렇다고 아주 느리다는 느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2, 3분도 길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그냥 꽂은 상태에서 다른 일을 하는 것도 가능한데요. 이 제품은 압축이 끝나면 자기가 알아서 멈추는 기능까지 있거든요. 압축을 하는 동안 다른 짐을 싸면 되니까 사실 이게 은근히 편리한 부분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런 휴대용 압축기들은 자기 회사에서 나온 전용 팩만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 보통인데 이 Pacum이라는 제품은 전용 압축팩뿐만 아니라 이렇게 6개의 타회사 압축팩 제품들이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도 아주 큰 장점이었습니다. 이 점이 좋은 게 아무래도 해외 제품이다 보니까 압축팩만 따로 구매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또 회사가 망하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국내에서도 구입할 수 있는 호환 제품이 있으니까 좀 더 안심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제품의 더 놀라운 점은 압축팩 기능뿐만 아니라 바로 에어펌프 기능도 있다는 것이죠. 아주 강력한 바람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농구공쯤은 빠르게 바람을 채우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정도거든요. 조그마한 크기에 있어야 할 것은 다 있는 생각보다 강력한 성능까지 겸비한 제품이었는데요. 그런데 실제 사용하다 보니 예상치 못했던 단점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당연히 충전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USB 케이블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만 작동을 한다는 것이죠. 동봉되어 있는 케이블은 아주 긴 편은 아니라서 할 수 없이 매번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용 압축팩은 그나마 압축 속도가 괜찮은 편이지만 호환이 가능한 타사 압축팩을 사용하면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다는 것이죠. 마침 앞에서 소개했던 지퍼락 압축팩 패키지에 있는 제품들이 이 제품과 호환이 되는 압축팩 중 하나였는데요. 여기에 포함된 중간 사이즈를 압축하려고 하니까 무려 4분 20초대나 걸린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크기를 사용하실 분들은 4개의 짐만 싸도 압축 시간만 최소 20분은 걸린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생각보다 소음이 크다는 것인데요. 가장 강력한 2단계로 했을 때는 헤어드라이기 1단계에 필적할 만한 소음을 들려주었거든요. 한밤중에는 꽤나 큰 소음으로 느껴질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어느 정도의 인내심만 있다면 전혀 힘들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꽤 편하다는 느낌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이 Pacum이라는 제품을 앞으로도 계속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여행을 간다면 롤업 방식의 압축팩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른 양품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품생활이었습니다.